수백억 자산가들이 현금 결제를 피하는 이유, 궁금하지 않나요? 부자들의 돈 쓰는 법은 우리와 완전히 다릅니다. 부자들은 현금을 자산으로 바꿉니다. 현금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하락하지만 주식과 부동산 같은 자산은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가 오르죠. 현금은 단지 기회 비용일 뿐입니다. 부자들은 레버리지를 잘 사용합니다. 예를 들어 10억짜리 부동산을 모두 현금으로 사는 대신 대출을 일부 활용해 더 많은 자산을 확보하죠. 이렇게 하면 현금을 묶지 않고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부자들은 세금 전략을 잘 압니다. 현금 결제는 세금 혜택이 없지만 자산 구매나 금융상품을 통해 다양한 세제 혜택을 받습니다. 돈을 쓰는 것조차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거죠. 현금을 그냥 쓰는 사람과 자산으로 바꾸는 사람, 10년 후 누가 더 부자가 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